자, 이번 시간에 하는 게 미분계수와 도함수야. 그래서 제일 처음엔 뭘 할 거냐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할 거야. 자, 근데 미분계수의 정의를 하기 전에 용어를 몇 가지 배울 건데 제일 처음에 배우는 게 뭐냐면 평균 변화율이야. 평균 변화율 기억나? 평균 변화율. 자, X축, Y축을 하나 그리고 자, 이렇게 생긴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어. 자, 이 함수의 x의 값이 a인 점과 x의 값이 b인 점이 있는데, 자, 그럼 이 점의 y좌표랑 이 점의 y좌표는 뭐라고 쓰면 되지? y는 에프엑스면? 얘를 에프에이, 얘를 에프비라고 쓰면 되죠. 자, 이 점에서 이 점으로 변할 때, 자, 평균 변화율은 x가 a에서 b로 변할 때, 그럼 y는 에프에이에서 에프비로 변하잖아. 이때 평균적으로 얼만큼 변하는지, 그래서 x값의 변화량, x값의 변화량, x끼리 빼면 되고요. 그거에 대한 y값의 변화량의 비율을 우리가 평균 변화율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a, 에프에이랑 b, 에프비 사이의 평균 변화율은 비 에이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라고 하기로 정했어. 근데 이걸 하고 나서 봤더니 이거 뭐 할 때 쓰는 식이랑 똑같아. 얘네 두 점 이은 선분의 기울기를 찾을 때 쓰는 식이랑 똑같아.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다른 말로 하면 기울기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똑같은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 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인데, 자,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야. 자, A, B. 자, 얘는 에프에이, 얘는 에프비예요. 자, 이 x가 a인 점과 x가 b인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 이게 평균 변화율이었지? 얘를 식으로 뭐라고 쓴다고 했어? 비 에이분의 에프비 에프에이라고 쓰는데, 자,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보자. 이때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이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b가 a에 가까워진다는 건 이 숫자가 이 숫자에 점점 점점 다가가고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 쓴 건 a, 에프에이랑 b, 에프비 사이에 이 두 점의 기울기를 쓴 건데, B가 A에 가고 있대. B가 A로 가고 있다는 건 이 점이 이 그림을 따라서, 왜냐면 여기가 에프비니까 이 그림을 따라서 X가 A인 점 쪽으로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거야. 얘가 B가 이렇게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요 식은, 이 식은 뭐였냐면 X가 A인 점과 X가 B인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야. X가 B인 점, X가 A인 점. 여기 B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요. 자, 그럼 내가 지금 이 다 연결을 한번 해봤거든? 연결을 했더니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선분들이 이 점으로 지금 모이고 있잖아. 그래서 이 선분이 점점 뭐에 가까워지고 있냐면 X가 A인 점에서의 접선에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그래서 이 평균 변화율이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이 기울기의 극한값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에 수렴하게 돼. 그리고 X가 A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에프프라임 에이라고 쓰기로 정했어. 얘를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하고요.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그래서 얘를 외워야 돼. 미분계수의 정의를 그래프는 같은데 식만 약간 다르게 해서 한 번 더 써보면, 자, y는 에프엑스고요. 사실 우리가 이걸 두 번째 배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자세하게 하진 않을 거야. 자, 역시 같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얘는 x가 a라 y좌표가 에프에이고요. 이번엔 얘를 a 플러스 델타 x라고 한번 써볼게. 자, 그럼 이 점의 y좌표는 몇일까? 에프에이 플러스 델타 x가 되겠지. 자, 이때 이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지. 그럼 x 증가량은 얘에서 얘를 빼니까 델타 x, y 증가량은 이 점의 y좌표 에프에이 플러스 델타 x에서 이 점의 y좌표 에프에이를 빼지. 자, 그런데 얘는 이렇게 생각해 볼게. 델타 x가 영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자, 델타 x가 영에 가까워지면 a 플러스 델타 x는 어디에 가까워질까? 얘가 영이 된대.
A.
A에 가까워지겠지. 그래서 x의 값이 a 플러스 델타 x인 이 점이 x의 값이 a인 점을 향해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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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이 식은 뭐냐면 x의 값이 a인 점과 x의 값이 a 플러스 델타 x인 점을 이은 선분의 기울기야. 그래서 a 플러스 델타 x가 여기 있으면 얘 기울기, a 플러스 델타 x가 조금 더 갔어, a 쪽으로. 그러면 얘 기울기.
A 플러스 X, 델타 X가 점점점 A 쪽으로 가고 있죠? 자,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를 이어서 그려봤어요. 자, 이렇게 계속 그렸더니 지금 까만색으로 그린 애들이 점점점 X가 A인 점에서의 접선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래서 얘의 극한값은 X가 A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에 수렴하고요. 이걸 뭐라고 하자? F'A라고 하자. 이렇게 정했어. 얘가 미분계수의 정의야. 자, 그래서 책에 자, 제일 처음에 평균 변화율의 의미, 직선의 기울기랑 같다라고 나와 있고요. 미분계수의 정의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와 있어요. 이걸 다 외워야 돼. 자, 그런데 우리가 방금 미분계수의 정의를 적었던 식을 하나 보면 특징이 있어. 미분계수의 정의는 지금 내가 선분 기울기의 극한값을 이용해서 정했잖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가 기울기 모양이야. 얘가 평균 변화율, 기울기 모양이 되려면 여기 이 점의 x좌표에 해당되는 괄호 안에 있는 a 플러스 델타 x에서 여기 괄호 안에 있는 a를 뺀 값이 여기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게 f'a가 되는 이유는 이 점들이 이쪽으로 지금 모이고 있잖아. 얘랑 얘 기울기, 얘랑 얘 기울기, 얘랑 얘 기울기. 얘는 가만히 있는데 얘가 이쪽으로 다가오면서 얘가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 점에서 이 점 사이의 기울기나 마찬가지니까 이 점인 순간에서의 기울기에 수렴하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미분계수 식의 특징은 괄호 안에 있는 식에서 괄호 안에 있는 식을 뺀 게 분모에 있고요. 얘가 영으로 갈 때, 그러니까 이 식의 델타 x 자리에 영을 대입했을 때 얘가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면 에프프라임 에이가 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 식을 하나 더 찾아보면 자, 이런 것들이 가능해. 자, h가 영으로 갈 때 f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식에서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식 빼면 몇이야, 얘들아? 삼 에이치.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 자, 괄호 안에 있는 식에서 괄호 안에 있는 식을 뺀 게 분모에 있어요. 그럼 일단 평균 변화율 모양이 된 거야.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간대. 그래서 이 식의 h 자리에 영을 대입하잖아. 그럼 얘는 뭐가 돼? 에프에이, 얘도 에프에이. 얘에서 얘를 뺀 게 분모에 있는데 영 대입한 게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면 이게 뭐다? 이게 에프프라임 에이다. 왜냐면 점들이 a 마이너스 h, a 플러스 이에이치가 다 x가 a인 점을 향해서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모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기울기가 이 점에서의 접선에 수렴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외우세요. 이, 뭐, 뭘 외우라는 거냐면 이 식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모양을 외우라는 거야. 이 가로 안에 있는 식끼리 뺀 게 분모에 있고 h 자리에 영을 대입했을 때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 모양이면 에프아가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미분계수랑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얘는 좀 전에 얘기했죠? 에프아는 접선의 기울기를 에프아라고 하기로 정했어요. 자, 필수예제 일 번을 봅시다. 자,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일 때 x의 값이 일에서 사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x는 a에서 미분계수가 같다죠. 얘는 식만 적어볼게. 일에서 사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은 x 증가량 사 마이너스 일분의 y 증가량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일이라 대입하면 숫자로 찾을 수 있지? 그게 x는 a인 점에서의 미분계수랑 같다 해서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이 번을 볼게요. 자, 이 번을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나씩 할 건데, 자, 왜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려고 하냐면 문제에서 미분계수 정의를, 미분계수 값을 알려줬으니까. 자, 그래서 삼 번을 한번 볼게요. 미분계수가 되려면 아까 어떤 성질이 있어야 한다고 했냐면 여기 가로 안에 있는 식에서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식을 뺀 게 여기 있어야 한다라고 했어. 얘에서 얘를 빼면 몇이야? 오에이치. 그러니까 여기 오에이치가 돼야 돼. 자, 내가 분모에 없던 오를 곱했지. 그럼 이 식의 값이 변하지 않으려면 분자에도 몇을 곱해야 돼? 오를 곱해야 하고요. h 자리에 영을 대입하잖아. h 자리에 영을 대입하면 앞에 있는 것도 뭐가 돼? 에프 영, h, 아, 에프에이. 여기 영 내면 얘도 에프에이. 그러면 a에서 a로의 기울기니까 a인 점에서의 a인 순간의 기울기 에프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고요. 문제에서 에프아 일이라고 했으니까 답이 오가 됩니다. 같은 식으로 하면 이 번도 얘에서 얘를 빼면 몇이 있어야 돼, 분모에? 이에이치가 있어야 돼. 그럼 여기 몇을 곱해? 이를 곱해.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간대. h 자리에 영 내면 에프 영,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지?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면 이게 뭐가 된다고? 에프아가 된다 했어요. 그래서 답이 이고요. 얘는 봐봐. 얘도 지금 똑같아. 여기에서 얘를 뺀 게 분모에 있어야 돼. 근데 얘에서 얘를 빼면 몇이지?
A, 얘에서 얘를 빼면 h 세제곱. 그럼 여기 h 세제곱이 돼야 돼. 자, 내가 분모에 h가 하나인데 h 세제곱이라고 썼으면 h제곱 곱한 거지? 그럼 분자에도 h의 제곱을 곱해야 돼요. 자, 얘에서 얘를 뺀 게 분모에 있고요. h에 영을 대입하면 fa 빼기 에프에이야. fa 빼기 에프에이면 이게 뭐가 된다? f'a가 된다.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가면 얘는 영으로 가지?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영이에요. 자, 육십팔 쪽에, 아, 육십팔 쪽은 아니겠다. 필수예제 삼 번을 볼게요. 자, 얘도 지금 방금 한 것처럼 계산을 할 겁니다. 자, 일단 간단한 문제인 일 번을 한번 볼게요. 자, 일 번은 지금 보면 분자가 뭐라고 써있냐면 에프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이라고 써있어. 자, 얘는 이 아까 여기 가로 안에 있는 게 뺀 게 여기 있어야 된다라고 했잖아. 우리가 보통 이런 문제는 에프엑스가 식이 뭔지 안 알려준 상태에서 풀기 때문에 이 식을 바꿀 수는 없어. 그래서 얘는 냅두고 분모를 여기 맞춰서 바꿀 거야. 그럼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식이 x세제곱, 여기가 일이니까 분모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돼. 근데 우리 지금 이 일 번 풀고 있잖아. 얘가 이렇게 되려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뭘 곱해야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다르게 하면 얘 인수분해하면 되죠. 자, 그럼 분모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곱했지. 그럼 분자에도 뭘 곱해야 돼? 똑같은 걸 곱해야 하고요. 그럼 얘랑 얘를 곱한 게 이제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분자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식만 봐봐. 괄호 안에 있는 식에서 괄호 안에 있는 식 뺀 게 분모에 있어. x가 일로 간대. x가 일로 간대. 그럼 이게 에프 일 빼기 에프 일이지. 그럼 이게 뭐가 된다? 이게 f prime 일이 된다. 그리고 x가 일로 가니까 여기다 일, 일 대입하면 삼이 되고요. 문제에서, 문제에서 f prime 일이 삼이라 했으니까 답이 구가 돼요. 자, 그 다음엔 이 번하고 사 번은 비슷하니까 직접 해보시고요. 우리는 삼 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삼 번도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할 건데요. 어, 보자. 얘가 x가 일로 간다야. 근데 지금 여기 에프엑스 제곱만 한번 봐봐. 에프엑스 제곱. 우리가 좀 전에 했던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한 식을 쓰자면 얘가 f prime 일 알잖아. 그럼 f prime 일이 되려면 모양이 이거였거든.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에프 일, 에프 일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맞아? 근데 x가 일로 가면 x가 일로 가면 얘도 일로 가거든? 그러니까 여기 모양이 이런 모양이면 될 것 같아. 이런 모양이면 x가 일로 가면 에프 일 빼기 에프 일이고 그럼 여기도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래서 아까 기울기가 나오는 모양으로 끼워 맞춰보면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이면 얘에서 얘를 뺀 게 분모에 있고 x가 일로 가면 에프 일 빼기 에프 일이니까 이게 에프 프라임 일이 될 거거든? 근데 얘는 분모가 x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얘를 곱해야 되겠지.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일단은 자 봐봐. 요, 여기까지만 써볼게. 왜 여기까지만 쓰냐면 지금 없던 거를 뺐잖아. 그러니까 이걸 처리해야 돼. 이게 보면 마이너스 에프엑스 제곱이거든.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어볼게요. 자, 지금 내가 원래 x제곱 에프 일은 이 문제에 있었어. 얘는 분배하면 마이너스 에프엑스 제곱 플러스 에프 일이거든. 자, 원래 여기 플러스 에프 일이 없는데 내가 그냥 임의로 일을 더했지. 그럼 여기서 에프 일을 하나 빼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앞에 있는 식은 둘 다 에프 일이 있거든. 그래서 에프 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서 분모에 있는 x 마이너스 일과 인수분해가 되게 생겼어. 얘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하면 얘가 약분이 돼서 x 플러스 일만 남겠죠. 자, 그 다음에 남은 건 분자의 f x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인데 얘는 아까 말한 것처럼 x제곱 마이너스 일이어야 하잖아. 근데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이 식의 분모에 x 플러스 일을 곱해야 하거든? 그러면 분자에도 몇을 곱한다? x 플러스 일을 곱한다. 자, 얘를 써볼게요. 따로 쓸게 그냥. 이제 계산하면 돼. 자, 봐. 얘는 x가 일로 가잖아. 그럼 얘는 에프 일이지? x가 일로 가니까 일 더하기 일, 이예요. 자, 얘는 얘에서 얘를 뺀 게 여기 있지. 근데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에프 일 빼기 에프 일이니까 이게 f 프라임 일이 되고요. x가 일로 가면 일을 대입해서 곱하기 이라고 쓰고 이제 알려준 거 이용하면 돼. 에프 일은 이. 아이고. 알려준 거 쓰면 에프 일은 이, f 프라임 일은 삼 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죠. 물론 책에 있는 것처럼 식을 변형할 수도 있어요. 자, 다음 쪽을 볼게요.
자, 계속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이 식을 만족시키고 f prime 영이 사일 때 f prime 이를 찾아라 라는 문제야. 자, 얘들아, 미분계수 정의는 아까 뭐가 있었냐면 f prime x는, 아, f prime a지. f prime a는 limit h가 영으로라고 써볼게. H가 영으로 갈 때 뭐라가 되지? h분의 f 외워야 되는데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야. 자, 미분계수 정의는 외우고 있어야 돼. 필요할 때가 있어. 자, 여기서 f prime 영을 알려주고 f prime 사를 물어봤거든. 그래서 우리가 f prime 영과 f prime 사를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써볼게요. 자, f prime 영이면 이 식의 a 자리에 영, 영, 영 쓰면 되지? 그래서 여기 영 쓰면 에프 영 더하기 h, 영 쓰면 에프 영이야. 에프 영은 얼마지? 어떻게 찾지? 어, 여기다 영, 영을 대입해. x에 영, 모든 실수 엑스와이라고 했으니까 엑스와이 자리에 다 영을 넣으면 에프 영은 에프 영 플러스 에프 영이라 약 이항하면 사라져서 에프 영은 영이니까 그냥 안 써도 되겠네. 이렇게. 아니면 뭐 이렇게 쓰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얘가 사라고 알려줬어. 자, 이제 f prime, 아, f prime 이구나. 자, f prime 이를 찾아볼게요. f prime 이는 f prime a에 a 자리에 이가 써 있으니까 이 식의 a 자리에 이를 쓰면 에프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이 이렇게 되지. 근데 얘들아 봐라. 이 문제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y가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와이랑 같아진대. 그러면 이 식의 에프 이 플러스 h를 에프 이 플러스 에프에이치라고 쓸 수 있겠지. 그리고 나서 뒤에 에프 이가 없어지잖아. 그러면 남는 게 h분의 에프에이치만 남는데 얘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이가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페이지로 가볼게요. 자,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대소를 비교하시오 라는 건데 이건 계산을 하는 게 아니야. 자, 얘들아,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고요. 이게 의미하는 건 뭐였어? x가 a인 점에서 x가 b인 점을 연결하는 선분의 기울기랑 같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게 이 까만색으로 그린 선이 얘 그러니까 이걸 계산한 값이 이 까만색으로 그린 선의 기울기랑 같아요. F'A는 그래프상에서 의미하는 게 뭐였어, 얘들아? X가 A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였어. 이 점에서의 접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빨간색으로 그렸어요. 자, F'B는 X가 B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X가 B인 점에서의 접선은 이렇게 그려지지. 자, 둘 다 오른쪽 위를 향하니까 양수야, 기울기가. 자, 기울기가 양수인 건 Y축에 가까울수록 점점 절대값이 커져요. 자, 지금 보면 Y축에 이렇게가 가까워지는 방향이잖아. 이쪽이 Y축이니까. Y축이 제일 가까운 건 무슨 색? 빨간색. 얘가 일 번 제일 크고요. 그 다음으로 Y축에 가까운 건? 검정. 얘가 이 번. 그 다음 파랑. 그래서 이 순서로 대소를 비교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숙제는 육십팔 쪽까지가 숙제예요. 뭔가 이상한데?